기도하겠습니다. 고난 영혼에게 쉼터와 일용할 양식을 날마다 풍성히 내려주시는 하나님, 험난한 세상에서 실족하지 않게 하시고 늘 저희들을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에 갈급한, 갈급한 영혼들 세상 일을 뒤로하고 영혼의 만족을 얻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이 시간 영적으로 충만함을 얻게 하여 주시고 소망하는 기도마다 응답받고 돌아갈 수 있는 이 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강권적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으로 세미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돌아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 물어보세요 라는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형편이든지 또 어떤 상황이든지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일을 추진해 나가는 사람을 아주 기뻐하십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 일 절로 삼 절을 보니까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을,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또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또 시편 백이십일 편 백이십칠 편 일 절로 이 절을 보니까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 있음이 헛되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일찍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우리가 아무리 내 가정을 지키려고 애를 쓰고 또 내 사업장을 번창케 하려고 노력을 해도 또 자기 재산을 지키려고 자물통을 수백 개를 달아놓고 또 경비를 두고 이렇게 철통 같은 경비를 세우고 지킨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지 아니하시면 우리의 모든 수고가 헛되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우리의 가정과 사업장을 일으키려고 밤삼, 밤새 잠도 못 자고 아침부터 저녁까지 열심히 뛰어다니면서 일을 아주 뼈가 빠지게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함께 주시지 아니하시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지혜의 왕 솔로몬은 잠언서 십육 장 일 절에서 마음의 경영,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부터 나오느니라. 또 삼 절에서는 너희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을, 것이 이루어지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 절에서도 보니까 사람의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머리를 맞대고 또 열심히 계획을 하고 완벽하게 모든 일을 짰다 할지라도 아, 이번 일은 백 퍼센트 성공할 수 있어 이렇게 큰 소리를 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지 않고 하나님께서 결재해 주시지 아니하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께 먼저 물어보는 습관을 갖는 여러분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것이 바로 실패하지 않고 성공에 이르는 방법입니다. 자신의 계획한 대로 다 이루어진다면 이 세상에서 성공 못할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나 세상 만사가 내 마음대로 되지 않는 것이 우리네 인생입니다. 특별히 사업하는 분들은 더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먼저 하나님께 물어봐야 되고 늘 기도에 힘쓸 수 있는 성도가 돼야 됩니다. 백화점의 왕으로 불려온, 불리는 존 워너메이커라는 사람은 정말 별 볼 일 없이 태어난 그런 사람입니다. 그의 최종 학력이 초등학교 이 학년이 전부라고 합니다. 그러나 그는 어렸을 때부터 자신의 몸과 마음과 물질을 하나님께 드리기를 아주 기뻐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신앙의 훈련을 잘 받은 그런 인물이었습니다. 이런 그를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셔서 그는 하나님께서 귀히 사용하시고 또 물질의 청지기로 귀하게 사용하셨습니다. 또 많은 백화점을 가짐으로 백화점의 왕으로 세계 유통망을, 유-, 유통 문화를 바꾼 사람이 바로, 어, 이 사람입니다. 이 워너메이커가 세계 정상의 기업가들이 우뚝, 정상에 우뚝 선 그런 육십 세 생일이 되던 날 어떤 기자가 질문을 했습니다.
회장님, 지금까지 회장님이 투자한 것 중에서 가장 성공적으로 투자한 것이 백화점입니까? 이렇게 질문을 했어요. 어떤 것을 투자하고 가장 만족을 느꼈습니까? 이렇게 질문을 했더니 조금 더 머뭇거리지 아니하고 내가 열 살 때 최고의 투자한 적이 있다. 최고로. 그때 나는 이 달러 칠십오 센트를 어, 과감하게 투자를 했다. 그 투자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예쁜 가죽으로 된 성경책 한 권을 산 게 인생의 가장 큰 투자라는 거예요. 이것이 내 인생에 있어서 이렇게 위대한 투자가 될 줄 몰랐다. 왜냐하면 그 성경이 오늘 나를 만들었기 때문이다. 백화점의 왕 워너메이커는 자기가 한 일생일대의 가장 위대한 투자가 바로 성경책 한 권을 산 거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는 말씀대로 살았다는 것입니다. 성경책 속에 우리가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구원의, 구원의 역사가 다 들어있고, 또 인생을 살아가고 성공하는 그런 처세술이 성경, 그 성경 안에 다 들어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데 모든 지혜, 물질을, 물질 축복받는 비결도 기업을 경영하는 방법도 다 성경에 들어있더라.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정치가 또 기업가는 물론 모든 사람들이 성공, 그 성경을 통해서 무궁무진한 인생의 성공의 비결을 성경 속에서 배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들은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선 절대 안 됩니다. 성경을 통해서 성경에서 말씀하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그런 성도가 지혜로운 성도입니다. 특별히 하나님과의 대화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묻는 그런 성도가 돼야 됩니다. 또 오늘 본문을 보니까 다윗은 이스라엘 왕들 중에서 가장 위대한 왕이었습니다. 즉 가장 성공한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가 그처럼 가장 성공적인 왕이 될 수 있는 비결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교훈해주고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다윗은 기도로 성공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다윗은 왕이 되기 전에 한번 아주 쓰라린 그런 실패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는 실패로 말미암아 큰 위기를 직면하게 됩니다. 그 실패와 관련된 기사가 바로 사무엘상 십팔 장 일 절 말씀.
삼십 절 또 삼십 장 오 절 말씀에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다윗은 사울에게 쫓기다가 지친 나머지 블레셋 가드왕 아기스에게로 망명하게 됩니다. 이 일을 하나님께 묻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망명을 해버립니다. 그리고 그로 인해서 말미암아 동족과 싸울 뻔한 그런 위기를 맞게 됩니다. 또 그를 따르던 사람들이, 또 가족들이 아말렉 족속에게 사로잡혀서 죽을 뻔한 그런 일을 당합니다. 그 이후에 이런 모든 것을 경험한 다윗은, 아, 기도 없이 무엇인가를 하면 안 되겠구나. 이것을 뼈가 저리도록 뉘우치고 그 다음부터는 모든 일을 하나님께 철저하게 묻고 행동하는 습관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그의 성공의 원동력이 되어줍니다. 이렇게 성도들의 성공 여부는 먼저 하나님의 뜻을 묻는, 음? 묻느냐 묻지 않느냐 여기에 딸려 있습니다. 하나님께 모든 것을 묻고 그 뜻대로 순종하며 따르는 자들은 성공으로 반드시 가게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실패하는 분이 아니에요. 오늘 우리는 본문에서 다윗이 하나님의 뜻을 세 번 묻는 사실에 대해서 좀 더 우리가 구체적으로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일 절을 보면 다윗과 그의 추종자들이 사울을 피해서 숲속에 숨어 지내고 있을 때 유다의 한 성읍인 그일라에서 다윗에게 전갈이 왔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우리 타작마당에 와서 곡식을 다 뺏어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 왕, 응? 나 좀 좀 도와주시오. 이렇게 기별이 옵니다. 그일라 사람들이 다윗에게 급히 도와달라고 막, 어? 서신을 보냈습니다. 블레셋은 종종 타작 때가 되면 가만히 있다가 와서 곡식을 다 타작할 때 그냥 와서 다 강탈해서 뺏어가는 그런 습상이, 습성이 있었습니다. 근데 블레셋 사람들은 추수 때만 되면 기가 막히게 타작하는 날을 알아요. 그래가지고 와가지고 다 약탈해 갑니다. 사울 시대에 이런 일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났습니다. 그일라 사람들은 이러한 약탈 앞에서 사울 왕한테 찾아가야 되잖아요. 그런데 겨우 도망자 신세인 다윗에게 찾아와서 우리 좀 좀 도와달라 이렇게 요청을 합니다. 왜 사울 왕에게 도와달라고 하지 않고 다윗, 도망자 다윗에게 와서 도와달라고 합니까? 사울은 백성들에게 신뢰를 잃어버렸어요.
그러나 반대로 다윗은 비록 도망자 신세지만 백성들에게 신임을 얻었습니다. 그러면 다윗이 그일라 사람으로부터 구원해 줄 것을 요청받고 어떻게 했습니까? 아, 그래, 내가 도와줄게. 당장 가서 내가 빼앗긴 곡식을 다시 뺏어올게. 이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이때 그 말을 듣고 음? 아, 여보시오, 내가 도망자 신세인데 당신들을 내가 어떻게 도와주냐. 나도 어려운 처지인데. 응? 자기 상황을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그들이 도와달라는 말을 듣고 먼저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 물어봅니다. 다윗은 그, 그일라를 구원하려는 뜻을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뜻이 과연 있는가? 응? 내가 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치리이까? 이렇게 하나님께 묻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치고 그일라 사람들을 구원해 내라. 이렇게 응답을 하십니다. 다윗은 마음이 굉장히 따뜻한 사람이었습니다. 남을 도와주는 것을 좋아하는 그런 따뜻한 왕이었습니다. 우리 주변을 보면 자기가 어려워도 남을 돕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것이 바로 주님의 성품인 줄 아시기 바랍니다. 이런 사람들은 반드시 복을 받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남을 돕는 일을 또 내 환경에 관계없이 내가 부자 되면 도와야지, 내가 부자 되면 주의 일을 해야지, 내가 돈 많으면 선교센터 해야지, 이렇게 돈이 많이 생기면 해야지, 부자 되면 이웃에게 나누는 삶을 살아야지. 이런 사람들은 쉽게 그렇게 부자가 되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가난할수록 나누는 기쁨 속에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윗의 지금 상황은 그일라 사람들을 도와줄 형편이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일라를 구원하려고 내려갔다가 자칫 잘못하면 오히려 다윗은 사울에게 붙잡혀서 죽을 수도 있는 그런 아주 위험한 상황이었습니다. 또한 그일라를 구하기 위해서 블레셋과 싸우다가 자신의 부하들이 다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형편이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이러한 어려운 상황에 있을지라도 동족의 어려움을 결코 외면하지 않고 하나님이 내려가서 싸워라 하면 그대로 순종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다윗은 자신을 희생해서라도 남을 돕는다면 돕는다는 마음을 가지고 그일라 사람들을 구원해 내러 갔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다윗을 늘 귀하게 여겼습니다.
지금 나라가 어지럽고 그일라 사람들이 블레셋 사람들에게 모든 곡식을 다 뺏기고 침, 그 침공을 당해도 이러한 위험한 상황에 처했다 할지라도 이를 누가 도해, 그 구해야 됩니까? 나라의 국정을 책임진 사울왕이 가서 구해야 돼요. 그런데 사울왕은 지금 일에 대해서는 관심도 없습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다윗을 죽여서 자기가 왕권을 오래오래 유지하려는 이런 마음만 갖고 있는 사람이 바로 사울왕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을 죽이려고 십 년 동안 계속해서 쫓아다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자기만 아는 사울왕은 결론이 어떻게 됩니까? 결국 비참한 인생으로 생을 마감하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어려운 사람들을 돌아보면서 돕는 일을 계속했습니다. 이러한 다윗을 하나님께서 인정하고 그를 형통하게 만들어 주십니다. 여러분, 무엇보다도 하나님께 인정받는 성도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하여 다윗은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왕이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다윗이 그일라를 구하는 선한 일을 하고자 하면서 자기 마음대로 결정하지 아니하고 먼저 하나님의 뜻을 묻고 움직였다는 사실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린 먼저 하나님의 뜻을 묻는 습관을 갖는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또 자신의 힘과 능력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과 하나님의 힘과 능력을 의지하는 그런 여러분의 믿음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본문 삼 절을 보면 남을 도와주는 일을, 응? 일은 선하고 좋기 때문에 반대할 자가 없어, 없어야 되는데 아, 이런 일도 반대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다윗은 이 하나님의 뜻을 묻고 순종하려고 하는데 같이 있던 사람들이 반대합니다. 보소서, 우리가 유다에 있기도 두렵건대 하물며 그일라에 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치는 일이이까? 이렇게 같이 있던 사람들이 다윗을 막 말립니다. 어쩌면 이들이 만류하는 것이 옳은 행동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다윗이 이들의 만류에 만류하는데도, 이들이 붙잡는데도 고집을 부리지 않습니다.
다시 기도해서 하나님의 응답을 받아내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블레셋을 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확실한 것을 받아내고 그는 그대로 실천해 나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할 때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대로 나갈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뜻대로 올라가서 블레셋을 치고 사람들을 구출하고 가축과 모든 재물을 다시 찾아옵니다. 이렇듯 사명감이 없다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도 분명히 알면서도 밀고 나가지 않는 성도들이 많아요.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라면 주저하지 않고 앞으로 전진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직장에서, 사업장에서, 교회 안에서 사람들과 부딪히는 일이 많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그대로 이루어 드리려면 반대하는 사람도 많고 부딪히는 사람도 많습니다. 십 절로 십이 절을 보면 사울왕은 다윗이 적, 적군인 블레셋 군대를 물리치고 그일라 사람들을 구출했다. 이런 소식을 듣고 어? 다윗의 공로를 인정해 줘야 됩니다. 왕으로서. 그리고 칭찬하고 상을 줘야 되는데, 아, 그러기는커녕 오히려 기회는 이때다. 이때 내가 다윗을 죽여야 되겠다. 이래서 다윗을 쫓아왔습니다. 이 소식을 드-, 들은 다윗은 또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 또 기도합니다. 사울이 그일라로 내려오겠습니까? 하나님? 이렇게 질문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내려온다. 이렇게 또 응답하십니다. 또 그일라 사람들이 나를 사울의 손에 내어주겠습니까? 하나님? 이렇게 또 묻습니다. 그들이 너를 사울의 손에 내어줄 것이다. 이렇게 또 응답합니다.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그들은 그냥 위험을 무릅쓰고 다윗이 가서 구-, 구출해냈습니다. 아, 그런데 그들이 다윗을 배신한다 이거예요. 얼마나 기가 막힌 일이에요. 이때 다윗의 심정이 어떻겠습니까? 배신감에. 자기가 사유 나가서 그들을 구출할 때 사울의 손에 붙잡혀서도 죽일 수, 죽음을 당할 수도 있는데 그 모든 걸 감수하고 가서 구해준 그일라 사람들이 자기를 배신하는 거예요.
그일라를 블레셋으로부터 구출해 준 은혜를 어떻게 합니까? 악으로 갚습니다. 얼마나 큰 배신감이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사람은 믿을 대상이 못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음? 사람은 사랑의 대상이지 믿음의 대상이 아니에요. 그러나 다윗은 그일라 사람들의 배은망덕한 것으로 그것을 원망이나 불평하지 않습니다. 그들을 또, 아, 너네들 구출해냈으니 나를 배신해? 응? 너희들 한번 혼나봐라. 이렇게 응징하지도 않습니다. 그는 이전에도 그랬듯이 또 한번 하나님께 또 기도합니다. 바로 하나님의 뜻을 묻는 생활하는 그 다윗의 모습을 우리가 본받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도록 세상 방법을 다 막아놓으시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만약에 그일라가, 그일라가 다윗이 자기를 구원해 주었기 때문에 언제까지 다윗 편에 선다면 아마 다윗은 그곳에 안주하고 말았을 겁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왕이 되기보다는 그일라의 작은 지도자가 될 뿐이었습니다. 근데 그일라 사람들이 배신하는 바람에 다윗은 앞으로 더 전진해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작은 연단 주실 때 그냥 거기에 안주하지 마시고, 음? 불평하고 원망하지 마시고, 하나님 또 어떤 복을 주시려고 나에게 이런 고통을 주시나, 하나님께 더 무릎 꿇고 물어보는 여러분의 믿음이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이 모든 일을 미리 아시고 그들에게 배신을 당하게 만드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때로 더 넓은, 더 나은 환경을 열어주시려고 우리들의 삶 속에서 이렇게 가슴 아픈 일들을 겪게 하시는 줄 여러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항상 하나님의 뜻과 우리의 뜻은 전혀 다르다는 거예요. 하나님 생각과 우리 생각은 다릅니다. 그래서 늘 하나님 앞에 내 뜻을 접을 수 있는 지혜로운 성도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그의 일생에서 어떠한 문제가 발생하면 그 문제의 해답은 하나님께서 갖고 계심을 알길 바래요. 그리고 그 문제가 해결될 때까지 무릎 꿇고 하나님께 물어보는 성도를 기뻐하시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제멋대로 가지 마시고 항상 하나님께서 해답을 주실 때까지 무릎으로 계속해서 기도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문제가 너무 많고 해결될 일이 너무 많다 해도 기도만 하면 하나님께서 일사천리로 열어주십니다.
근데 기도는 오 분밖에 안 하고 생각과 마음은 벌써 저 앞에 나가 있는 성도들이 많아요. 응? 또 어떤 분들은 그냥 비몽사몽가면, 비몽사몽가면 이렇게 잠을 자면서 기도하는 분들이 있어요. 우리는 지금 누구하고 대화를 합니까? 응? 하나님과의 대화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과 사람 이렇게 친한 사람끼리 대화할 때 앞에 있는 사람이 그냥 꾸벅꾸벅 졸아보세요. 응? 말하고 싶은 마음이 싹 사라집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응답 주실 때까지 신실하게 기도하는 습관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다윗처럼 평생을 살아가면서 하나님께 묻는 습관을 갖는 여러분의 믿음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는 십 년이, 십 년의 도피 생활을 청산하고 왕이 되어서 왕의 자리에서도 계속해서 하나님 어디로 가야 됩니까? 이렇게 질문합니다. 하고 물어보니까 하나님의 응답을 받고 헤브론의 수도를 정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다윗은 매사 하나님께 물어보고 하나님의 응답을 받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는 대로 그대로 순종하는 것처럼 여러분들도 이제부터라도 하나님께 물어보시오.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제가 이 길을 가야 됩니까? 제가 이 사업장을 계속해서 해야 됩니까? 응? 이렇게 질문하는, 우리 주님은 늘 물어보는 자녀를 기뻐하셔요. 귀찮아하지 않아요. 오히려 더 가깝게 여기시고 더 사랑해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떤 문제에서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대로 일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축복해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알면 항상 말씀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성경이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직접적인 뜻을 우리에게 다 알려주십니다. 여러분, 작은 일이라도 큰 일이라도 먼저 하나님 앞에 물어보고, 또 하나님께 인정받는, 사람에게 인정받기보다는 하나님께 인정받는 그런 다윗과 같은 믿음을 소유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다윗이 이렇게 이스라엘의 최고의 왕이 된 것은 매사 우리가 주님 앞에 신앙생활하면서 계속해서 반복되는 실수를 저지르고 반복되는 죄를 저지르면 안 됩니다. 이렇게 한번 하나님께 실수를 크게 깨닫고 나면 그 이후부터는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물어보고 실수하지 않는 신실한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다윗의 믿음을 통해서 저희들에게 많은 것을 깨달음을 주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저희들도 다윗과 같은 삶으로 온전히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되게 주님 도와주시고 오직 하나님의 뜻에 순종만 할 수 있는 지혜로운 성도들이 되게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